자, 안녕하세요. 그 방금 세즈를 한번 후기를 올렸는데 비슷한 느낌으로 시더를 어, 영웅을 어떻게 쓰는지 영웅 후기도 좀 알려달라라는 분이 많아서 저도 시더를 좀 많이 투자를 하- 해서 시더 쓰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더는 어, 스킬 작은 일 스는 한 개만 찍어줬고 이 스킬 두 개, 삼 스킬 네 개, 어, 우선은 이렇게 찍어줬는데 시더는 스킬작을 하면 할수록 점점 강해지는 친구라서 만약에 애정이 있으시면은 어, 굉장히 머라고라를 많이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영웅입니다. 음, 세팅은 대략 공격력 삼천이백, 그리고 뭐 속도 백칠십칠, 치명확률, 치명피해 이 정도로 맞춰줬는데 어, 이 친구는 대부분이 속도의 비해량이 피해량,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속도를 많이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좋아요. 물론 속도 피해량 증가 개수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단 나니까 이렇게 맞춰줬고, 저는 공적 세트 부업이 잘 나와가지고 어, 이런 거 무기 좋은 무기가 있어서 공적 세트로 맞춰줬는데 뭐 템 중에 뭐 속치도 좋고 속적도 좋고 아니면은 뭐 흡치도 좋고 뭐 파치도 좋고 템 중에 세팅이 잘 나온 그 템으로 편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시더는 굉장히 어, 좀 템작을 많이 안 해줘도 워낙 고성능이라서 적당히 템 입혀주시면은 잘 쓸 수 있습니다. 음, 아티팩트는 제가 아레나에서 쓰려고 특유의 톤파를 맞춰줬는데 뭐 리안나도 좋고 더스데빌도 좋고 어, 뭐 있는 거 조커도 좋고 아무거나 껴주셔도 밥값을 하는 친구입니다. 네, 아 다람쥐가 원체예요. 이렇게 했고 시더는 쫄작도 가능해요. 만약에 처, 내가 처음 시작을 하는데 딜러가 시더밖에 없다 하면은 쫄작용으로도 좀 잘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친구 아무나 하나 데려가고 이렇게 쫄작용 영웅으로 시더를 처음 육성으로 올려도 어, 후회가 없는 친구입니다. 잘 싸우거든요, 혼자서. 네, 속도의 영향력이 높아요. 아레나에서는 엘리아 나이프가 좋고요. 아, 시더밖에 없으면 망해요. 아이, 시더 있고 그 옆에 뭐 타마린느나 뭐 좋은 친구들 있으면 좋죠. 이세리아나 뭐 기타 등등. 네, 이런 느낌으로 대략 전투력 한 오만 정도만 맞춰줘도 이런 느낌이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혼자서 쫄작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스킬은 삼 스 쿨감이 좋고, 어, 이 스킬도 좀 올릴만 하고요. 일 스킬은 제가 그냥 뭐라고라 투자 대비 효율이 괜찮아서 이렇게 했고, 어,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네, 시더 되게 좋아요. 혼자 다 잡죠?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예, 암시더랑 큰 차이가 있죠. 암시더는 아직 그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키우는 게 조금 망설여지고, 어, 이런 느낌으로 쫄작 쓰시면 돼요. 어, 뭐 스펙 상관없이 한 전투력 오만 정도면은 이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음, 어, 시더는 토벌 골렘 잡을 때 좋고, 와이번은 못 쓰고, 밴시 잡을 때도 좋긴 한데, 어, 골렘 잡을 때 제가 시더를 안 써봤는데 적당히 한번 맞춰볼까요? 아, 우선 밴시부터 한번 가볼게요. 세팅이 지금 돼 있네요. 장비 가득 찼어. 장비 조금만 팔고요. 네, 파티 밴시 십일 단은 공의 클라리사랑 이렇게 뭐 디엔에, 벨로나, 시더 이렇게 했는데, 사실상 보시면은 시더가 되게 많이, 시더가 거의 다 해요. 그래서 시더가 정말 좋구나. 특히 밴시 킬러죠, 시더가. 아, 쩍벌냐. <laughs> 아, 암시더는 후자요. 아, 찰스 도전 어려워요. 찰스 어렵죠. 음, 시더 속버프 없는 상태로 평타로 쫄 한 방에 안 죽으면은 스킬 끄고 하는 게 낫겠죠.
근데 평타, 아 뭐냐, 시더 삼스로 쫄이 한 방에 안 죽는 구간에서는 그다지 시더가 쫄작을 효율이 안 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스펙을 우선 최대한 맞춰서 한 방 나오는 곳으로 가야죠. 제크토 키웠는데 음,
상대해드리죠.
제크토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
아, 그래요? 암시더? 아, 뺐어요. 음, 암시더는 아직도 창고용인 것 같아요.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구원하소서.
네, 냥클 말고 찰스 써도 좋죠. 아, 근데 냥클이 얘가 은근히 강화해제를 이런 식으로 좀 해줘가지고 밴시에서 은근히 좋아요. 얘 또 면역도 있고요.
좋으시겠어요? 저리 비켜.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
음, 면역 좋죠. 고양 클라리사가 은근히 쓸데가 없는데 <laughs> 밴시에서는 괜찮죠.
더 버텨주실 수 있죠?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향해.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아, 벨로나 한번 봐야겠다. 신수딜로 잡을게요. 밴시 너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잘 안 돌아요.
그쵸. 꼭 뭐 흡혈 세트나 <clears throat> 뭐 파멸 세트나 나오면 좋긴 한데 그다지 와이번에 비해서 밴시가 좋지 않아서 잘 안 돕니다. 음, 쫄 나오는 것도 극혐이고. 또 은근히 어려워요. 밴시 되게 어려워요. 그 토벌 중에 가장 어려운 것 같아. 밴시 좀 하향해야 돼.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
<laughs> 그쵸. 키웠으니까 쓰는 거죠. 굳이 뭐
구원하소서.
쓸 필요 없죠. 키운 맛에 쓰는 거지 진짜.
낙엽을 절 재밌게 해주세요.
아, 리뷰 영상 보고 방에서 <laughs> 키웠다고? 아, 제가 그, 어, 이거 위험한 순간인데? 자, 어쨌든 잡으면 되는 거니까 신수를 써서 잡겠습니다. 밴시가 어려워서 자, 이런 느낌이고요. 골렘도 한번 가볼게요. 골렘은 잠깐 템을 좀 바꿔보고, 영약이 너무 소중한데 제가 영약이 하나밖에 없어서 잭을 빼고 우리 헤이즐 한테 넣고, 파티는 슈리를 넣고 마스코트 헤이즐 넣고 어, 헤이스트 이렇게 넣고 가고요. 어, 시더가 골렘에서 엄청 좋다던데 전 시더를 골렘에서 처음 써보거든요. 어떤 성능이 보일지. 아, 영하 없이 팔십육 층 헬이죠.
도와드릴게요.
냥클 시즌은 좋은 피규어죠. 안녕하세요 리아키님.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용님. 어, 그쵸. 벨로나 썼죠. 리디카를 쓰고 싶은데 리디카 아직도 못 키우고 있어서. <clears throat> 네, 여기 골렘에서는 처음 써보는데 은근히 괜찮다고 해서 뭐 기대하고 있어요.
뭐 아무것도 안 했죠 오늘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시더 헤이스트 체르미아로 일출자. 어, 효적 그렇게 높이진 않았어요. 한 사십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스킬 꺼내야 돼요?
계획대로군요.
음, 반강용이구나. 응? 응? 뭐죠?
이게 마지막이다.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시더 골렘 데려가면 안 되겠네. <laughs> 뭐야? 네. <laughs> 시더 골렘이 좋다는 사람 누구야? <laughs>
서둘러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시더는 골렘에 안 데려가는 걸로. 예. 어이, 전복인데? 아, 이- 일단 이거는 통편집하고 다시 한번 갑시다. 자, 이제 시더가 골렘에 좋다고 해서 저도 처음 써보는데 우선 파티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내 총을 피할 수는 없어.
자, 아무, 아무 일 없었어요.
계획대로군요.
네. <laughs> 아, 네, 시더가 골렘에서 좋다고 합니다. 아, 시더 기억이랑 맘먹었어요. <laughs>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laughs> 아, 삼스 꺼두는 거였는데, 네, 쫄 잡을 때 삼스가 좋아서 우선 꺼놓고. 자, 시더가 그렇게 골렘에 좋다는데 한번 써볼게요.
에, 메일 주세요. <laughs> 메일 주세요. 그 팔십 층 이후로는 제가 덱 한번 봐드리고 한 번만 해보려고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팔십 층 이후는.
빨리 해치워 버립시다.
아, 헤이스트보단 카마인이 좋아요.
좀 아플 겁니다. 백만 조각을 내주마.
헤이스트가 예전엔 진짜 갓캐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좋은 캐릭이 너무 많아져서 평가가 많이 낮아졌어. 안타까워.
바람처럼
누구 없어요?
눈 깜짝할 사이
아, 근데 아직까진 헤이스트 골렘 괜찮아요. 어? 시더는 골렘에 안 데려가는 걸로 합시다, 우리. 시더는 <laughs> 골렘에 안 데려가는 걸로 하고요. <laughs> 골렘 부분 통편집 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시더는 골렘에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이다.
<laughs> 아, 아, 열여덟 번이나 모아놨어요. 마음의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laughs> 짜잔! <laughs> 몰래 십 단으로. 아, 어쨌든 잡았어요. 잡았으면 된 거잖아요. 네, 잡았으니 된 거고. 네. 자, 어, 시더 리뷰 계속 진행 중이고요. 우리 아레나에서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보통 시더가 많이 등장을 해요. 아레나 상위권이 될수록 속도, 기각 속도도 좋고 워낙 아레나에서 고효율 영웅이라서 시더를 키우셨다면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월캔 덱 제가 잘 안 들어가는데 우선 한번 해볼게요.
카리님, 저희 지켜봐 주세요.
공안부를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얼마나 버티나 볼까요?
속도를 올리고요. 시더는 아레나 쓰려면은 여기 의적 르지드처럼 속도 증가가 버프가 필수여서 이게 보시면은 난도질 삼스가 핵심 스킬인데 자신이 속도 증가 상태일 경우 유리한 상성으로 공격을 해요. 그래서 불속성 영웅 잡는 데도 좋고, 근데 속도 증가 버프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유나가 됐던 뭐 실크가 됐던 속도 증가 버프를 줄 수 있는 친구는 무조건 같이 데려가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삼스로 하나를 잡으면은 이 추가 턴을, 어, 대상을 처치했을 때 추가 턴을 발생시켜가지고 시더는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그래서 내 잘 키운 영웅이 시더밖에 없다 싶어도 그냥 시더만으로도 충분히 아레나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부터 키우시면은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물론 세즈도 좋고요.
더 맡기실 일이 있습니까?
네, 아레나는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더 리뷰였고요. 어, 중간에 약간 좀 꼬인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시더의 강력함을 잘 보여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성이라고, 어, 후순위로 미루지 마시고 애정캐로 키우면 충분히 밥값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키우시면 되고, 풀속성, 어, 딜러로는, 죽창 딜러로는 시더가 사실 현재 원탑이라서 꾸준히 키워두시면은 분명히 좋은 성능을 보일 겁니다. 네.